한 남자와 어린 아들이 있었다. 아내를 먼저 보내고 남자는 혼자서 길러온 아들만이 삶의 이유라고 할 수 있었다. 하지만 아들의 남자는 살해당하고 말았다. 범인은 체포되었지만 남자는 범인을 용서할 수가 없었다. 그를 너무 죽이고 싶을 정도로. 그러던 어느 날 남자는 헌책방에서 악마 소환이라고 적힌 한 권의 책을 손에 얻었다. 이런 물건을 믿는 건 아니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신을 용서할 수 없었던 남자는 악마를 소환해보기로 하였다. 훌륭하게도 악마는 모습을 드러냈다.
너의 소원은 무엇이냐?
아들을 죽인 놈에게 복수하고 싶어. 죽여버리고 싶어.
보수는 너의 죽음을 받겠는데 괜찮은가?
아들을 잃은 남자는 자신의 목숨 따위는 전혀 아깝지 않았다. 그래, 상관없어. 그 남자를 죽일 수 있다면.
그렇다면 너의 소원을 이루어주지.
며칠 후 살인범의 의문의 죽음을 당했다는 것을 전해들은 남자는 악마와의 계약을 떠올렸다. 분명 나의 죽음을 받는다고 했는데, 하지만 내가 살아있다는 것은 악마가 놈을 죽인 것이 아닌가? 그 악마는 내게 거짓말을 한 건가? 그런 의문을 가지고 며칠이 지났을 무렵 악마는 남자의 앞에 다시 나타났다.
계약은 완수했다. 그럼 이만.
잠깐! 나의 죽음을 보수로 받는다고 했는데 어, 어떻게 어떻게 나, 나는 왜 살아있는 거지?
분명히 보수는 너의 죽음이다. 확실히 받았다.
악마는 웃으며 마지막 말을 남기고 사라졌다.